이렇게만 알면 될까요?
네. 그러면 여기에 지금 없는 게 스위치가, 스위치잖아요.
아,
근데 여기서 그 스, 아니 스위치를 전구가 없잖아요. 근데 여기 스위치는 없고 전구가 이렇게 있으니까 오 번.
어, 그런 거예요? 아, 얘 진짜 전구처럼 생겼군요.
네.
전구가 없군요.
그쵸? 다 비슷해요. 이렇게 저항도 이렇게.
어, 어, 그렇군요. 오. 되게 재밌어요, 지금.
다음 그림과 같은 회로의 스위치를 달았더니 A 전류계에는 오백 밀리암페어를, B 전류계에는 삼백오십 밀리암페어를 가리켰다면 C와 D 전류계가 가리키는 전류의 세기는 얼마인가? A가 오백이고 B가 삼백오십이래요. 그럼 C랑 B랑 더했을, 더했을 때 오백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면 C는 백오십이 돼요. 그럼 D는 그 B랑 C 더한 값하고 똑같잖아요. A랑도 같고. 그래서 오백. 이어서 답은 어디냐? 사 번이요.
아, 그렇군요. 이거 직렬과 병렬 구별하는 거군요. 전류의 세기.
직렬, 직렬이면 다 똑같은데 병렬이면 더하기 빼기 해줘야 돼요.
아.